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쉽고 맛있는 제육볶음을 만들어 볼게요. 돼지고기로 해서 제육볶음용을 준비하시면 되는데 오늘 저는 앞다리살로 육백 그램을 준비했습니다. 뒷다리살 하셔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보면은 돼지고기 되도록이면 얇게 썰으시면 좋아요. 그래야지 좀 부드럽거든요. 저는 고기를 이렇게 좀 먹기 좋게 좀 썰어 놨습니다. 근데 요거는 이제 고기가 크면 드시기 좋은 크기를 이렇게 미리 썰어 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고기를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연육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오늘은 번거롭지 않게 과일을 안 넣고 연육할 거예요. 요거 백설탕입니다. 백설탕을 이렇게 먼저 뿌리셔갖고 고기에 넣어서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요게 연육기 작용을 해요. 설탕이 고기에 싹 다 스몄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갈은 양파를 넣을게요. 갈은 게 한 백 그램 정도 되는데 양은 이분의 일 개 정도 됩니다. 양파 이분의 일 개. 네, 맛술 한 큰술 넣어주세요. 그리고 또 조물조물 이렇게 묻혀놓으면 이제는 또 무슨 역할을 하냐면은 잡내를 잡아줘요. 연육도 되면서 잡내도 잡아주고 이렇게 하면 아주 맛있습니다. 이렇게 다 조물조물 해갖고 요걸 한 이십 분간만 재워두세요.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. 여기 이제 고춧가루입니다. 여기다 고추장 좀 넣을 거예요. 진간장입니다. 양장간장 상관없어요. 올리고당이에요. 맛술입니다. 요거 다진 마늘이요. 다진 생강입니다. 요거 잘 섞어주시면 돼요. 생강이 덩어리가 좋네. <laughs> 이제 고기 볶을 때 양파랑 대파랑 청양고추를 조금 넣으면 훨씬 더 맛있겠죠. 그래서 좀 썰어 볼게요. 양파를 너무 얇지 않게 길쭉길쭉하게 썰어주세요. 이렇게 툴툴 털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갖고 이걸 안 떨어주면은 볶을 때 또 이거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손으로 한번 미리 떨어주시면 좋아요. 이제 대파를 또 넣는데 대파는 흰 부분이 좋아요. 흰 부분으로 이제 길쭉길쭉하게 썰어갖고 양파 같은 모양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길쭉하게 썰면 고기랑 드시기 아주 좋아요. 청양고추 어슷어슷 썰어주시면 됩니다. 고기 씹을 때 이 청양고추 하나 딱 씹히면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홍고추는 안 넣으셔도 되는데 요거 조금 들어가면 또 모양이 또 이쁘죠. 그래서 요것도 한 서너 쪽 썰어 넣을게요. 가정집에 홍고추 잘 뭐 안 사서 놓죠. 이십 분이 지났어요. 이게 연육된 고기에 양념장을 섞을게요. 이렇게 이렇게 주물주물 하는데 고기가 아주 그냥 손의 촉감이 부들부들하게 느껴집니다. 이렇게 이제 양념하셨다가 이제 뒀다가 드시면 더 이제 간이 잘 배고 맛있겠죠. 오늘은 제가 이제 바로 또 요리를 해야 돼서 바로 이제 볶을 거예요.
이제 맛있는 제육을 볶아 볼 텐데요. 오늘 저는 식용유 대신 고추기름을 넣고 볶을 거예요. 고추기름을 넣고 볶으면 좀 뭐랄까 그 풍미가 있어요. 만약에 고추기름이 없다 그러면 식용유 넣고 하셔도 됩니다. 이제 고추기름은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저는 이제 시판용 사용했어요. 또 여기 고기 볶을 때 하나 팁이 있습니다. 저희가 아까 양파랑 뭐 대파 이런 거 썰어놨지만 그런 거 넣기 전에 일단 고기부터 바싹 다 익도록 볶아주세요. 이 불 온도는 너무 강불로 하지 마시고 한 중간불로 하세요. 너무 강불로 하면은 그 양념이기 때문에 양념만 타지 고기가 안에까지 잘 안 익어요. 중간불로 해서 은근하게 해서 아주 잘 익도록 볶아주셔야 됩니다. 이제 중간불에서 고기가 완전히 다 익도록 이렇게 잘 볶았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불을 강불로 하세요. 이제 채소를 넣을 거라서 그래요. 이제 양파를 넣어주세요. 잘 섞어주세요. 이렇게 계속 강불 해주세요. 이제 양파가 어느 정도 살짝 익었습니다. 그러면 대파랑 청양고추 넣을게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취향껏 하시면 되는데 여기다가 이제 참기름을 저는 조금 한 반 스푼 정도 넣을 텐데 요거는 넣으셔도 되고 뭐 취향껏 하셔도 되고요. 최종적으로 후춧가루 톡톡 한 다섯 번 정도 넣을 거예요. 요거는 왜 마지막에 넣냐면 풍미가 날아가서 그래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맨 마지막에 넣습니다. 계속 강불로 해주셔야지 고기가 양념이 쫙 달라붙어요. 물이 안 생기고. 저희가 아까 홍고추 썰어 놓은 거 넣고 마무리할 겁니다. 이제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. 제육이 먹고 싶어서 이렇게 먹으니까 다른 반찬 필요 없이 상추랑 같이 쌈 싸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날씨가 더우니까 매콤한 게 땡기시죠? 이렇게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계속 강불 해주셔야지 고기가 어, 뭐랄까 양념이 쫙 달라붙어요.